신송생술. <laughs> 영상에서 그렇게 안 보이시겠지만은 그 권모 씨랑 <laughs> 권모 씨요.
누구요?
Nope. Nope.
이 부분은 잘라주세요. 약간 논란이 될 수도 있으니까. 아. <laughs> 여기 <laughs> 아직 처음이라서 너무 어색해요. 어디를 봐야 될지도 모르겠고 카메라는 여기 옆에 있는데 <laughs> 점점 나아지겠죠? <laughs> 나아지길 바라봅니다. 전 지금 제주에 살고 있고요. 여기 지금 보이시는 가게는 노형동에 있는 신제주라는 뉴트로펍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게의 전반적인 컨셉이라든지 디테일한 것들은 저희 누나가 잡아줬고요. 칵테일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고 이제 얘기가 나와서 제안을 해줘서 그래 뭐 공부해가지고 뭐 하면은 재밌겠다 되겠지 해가지고 했는데 처음에 진짜 너무 어려웠어요. 칵테일을 공부하고 배우면서 개발 아닌 개발을 해왔었는데 그게 하면서 너무 재밌는 거예요. 손님들의 반응도 너무 좋았고 그걸 이제 더 깊게 공부하고 싶어서 뭐 조주 기능사 자격증을 굳이 딸 필요는 없다고 하는데 저는 그냥 따보고 싶더라고요. 그렇게 해야지 뭔가 제 말에 힘이라도 조금 더 생길 것 같고 공부를 좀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실기까지 이제 받고요. 크리스마스 이브날 이제 결과가 나옵니다. <laughs> 떨어지면 어떡하죠? <laughs> 떨어집니다. 아, 그리고 저는 술 마시지 못해요. 저녁까지는 아닌데 술을 잘 마시지 못해요. 거의 못한다고 보면 되죠. 네, 술 마시지 못하는데 아, 향간에서는 그러더라고요. 칵테일계 베토벤이 아닌가. <laughs> 이제 저의 고향 광주에 가가지고 새로운 이제 가게를 오픈을 할 거예요. 코로나 사태가 조금 진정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시작을 하게 될 텐데 여기에 있던 컨셉과는 좀 다르게 갈 수도 있고 아니 비슷하게 갈 수도 있지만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제주도는 저희 누나가 컨셉이랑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을 많이 잡아주셔가지고 아마 광주에서는 저만의 색깔로 더 나타내지 않을까. 채널에서 이제 다루게 될 모든 것들, 뭐 홈텐딩이라든지 아니면 그런 술에 대한 이야기, 아니면 뭐 이제 가게 오픈할 때 그런 이제 시행착오 겪는 모습들이라든지 아니면 제 생활, 라이프 스타일이라든지 궁금하시려나? <laughs> 그런 것들 이제 <clears throat> 지켜봐 주시고 뭐 그런 노하우 약간 그런 것들 아주 그냥 쪽쪽 뽑아가지고 알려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이쪽인가? <laughs> 이렇게 마무리하는 게 국룰이라고 하는데 구독, 좋아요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는 거 맞아? <laughs>